효자동교회 백남훈 목사입니다. 오늘의 말씀은 자녀 교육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. 보라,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. 오늘날 우리가 살아갈 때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축복된 그런 직장이 되겠습니다. 그런데 모든 사람들에게 이러한 축복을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하는 겁니다. 또 우리가 여름 성경학교를 앞두고 또 중고등부 또 수련회와 청년부 수련을 앞두고 이 자녀들의 교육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우리에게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요즘 자녀 교육이 얼마나 어렵습니까? 자녀 교육을 하기 위해서 또 집을 위장 전입하기도 하고 때로는 이민을 가기도 하고 때로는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바쳐서 자녀 교육에 투자하는, 특별히 우리나라의 부모들은 더욱더 한마디로 좀 극성맞다고 할까, 모든 것을 다 투자, 자녀를 위해서 투자하여 교육을 한다고 합니다. 근데 그것이 대개 보면 세상적인 교육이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교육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교육하는 그들에게 자녀가 바로 기업이라고 하였습니다. 그럼 하나님께서 기업의 그 본분이 뭡니까? 세상 지식이겠습니까? 하나님 말씀이겠습니까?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기업을 주시겠다 하고, 우리 7월 달에는 제헌절도 있지만은 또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해서 그 말씀을 지키라고 했습니다. 율법을 잘 지키고 행하는 자들에게는 이제 천대까지 이르러 복을 주시겠다는 그런 약속도 하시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우리는 이 오늘 말씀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선물인 이 기업을 어떻게 운영할 것이냐 하는 것이 더욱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무엇보다도 이 자녀들, 이 기업의 핵심인 자녀들을 우리는 말씀으로 가르쳐야 합니다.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쉐마라고 하는 교육도 주셨습니다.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들으라는 것입니다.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교육을 시켜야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주일학교 와서 이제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게 하시고, 또 여름 우리 7월 달을 맞이하는 여름 성경학교나 세미나 또 하나의 수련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우리가 만들어 줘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한 것이죠.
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또 지키게 하는 것은 우리의 그런 본분인 줄 믿습니다. 이제 7월을 살아가면서 우리 자녀들에게 말씀을 잘 듣게 하고 또 가르치게 하고 지키게 할 수 있는 우리 부모님들, 부모가 더욱더 평생 교사이죠. 부모의 책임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귀한 교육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. 이렇게 자녀들을 가르칠 때 사실 세상에서는 자격증이 필요합니다. 이 사회에서도 무슨 교사 자격증이 있어야 가르칩니다. 그러나 이 부모는 평생 아마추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. 부모의 자격증이라고 하는 것이 어디 있습니까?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자격증이죠. 그건 자녀를 사랑하라고, 사랑한다고는 이미 자격증을 주셨어요. 그래서 모성애라고 하는 이 자격증, 부성애라고 하는 이 자격증을 통해서 자녀를 더욱 사랑함으로 잘 말씀을 가르칠 수 있는 부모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.